그래도 사랑해야지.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예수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이름을 믿고는 과거형이고 사랑할 것이니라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즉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후 그 믿음 안에서 날마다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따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깨닫게 됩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하는 줄 알면서도 주변 사람들조차 사랑으로 대하지 못하는 스스로의 모습에 낙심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랑하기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에 사랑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래도 사랑합시다. 사랑으로 행할 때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인도에서 사역하는 사티아 마지 목사님이 유니온 교회에서 설립한 원수사랑 재단으로부터 원수사랑상을 받았습니다. 극렬한 힌두교도들에게 박해를 받아 성도 이백여 명과 교역자 일곱 명이 죽었음에도 그들을 초청해 잔치를 베풀고 용서와 화해를 선포했기 때문입니다.